이천육 년 가을, 금강산 등반로에서 구십이 세 아버지를 지게에 태우고 산을 오르는 아들. 오늘은 그 가슴 벅찬 실화를 들려드립니다. 주인공 이치국 씨, 평범한 회사원이었지만 그의 삶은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별세로 크게 흔들렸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버지였습니다. 구십이 세의 고령에 아내를 잃은 충격으로 식사도 하지 않고 하루 종일 사진만 바라보셨죠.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의 한마디, 금강산 한 번만 가봤으면 고향 황해도 어린 시절 보기만 하셨다는 금강산. 그러나 너무 연로하셔서 사실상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다음날 여러 여행사를 방문해 아버지의 금강산 여행을 알아봤습니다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구십이 세 노인이 오르기에는 너무나 험한 산, 더군다나 아버지는 거동이 불편하신 상태였기 때문에 모든 여행사에서 거절당했습니다. 그렇다고 아버지의 꿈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문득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바로 지게였습니다. 철물점에서 금속을 사서 직접 푹신한 쿠션과 안전벨트를 달아 특수 제작 지게를 만든 겁니다. 여행사를 설득 후 마침내 금강산 여행날 부자의 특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이런 설레임도 잠시, 북한 출입국사무소에서 지게는 위험하다고 반입을 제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를 태운 모습을 본 북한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길을 열어주었죠. 같은 민족이다 보니 효라는 진심이 통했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금강산 등반, 육십이 킬로그램의 무게, 어깨는 벗겨지고 숨은 턱 끝까지 차올랐지만 등 뒤에서 들려오는 아버지의 말에 발걸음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들아, 정말 고맙다. 이렇게 아름다운 광경을 볼 수 있다니. 그리고 마침내 아버지는 평생의 꿈, 금강산 정상에 오릅니다. 말없이 흐르던 눈물, 그리고 미소, 놀라운 건 그 이후였습니다. 집에 돌아온 아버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밥도 잘 드시고 웃음을 되찾고 심지어 머리카락까지 다시 나기 시작했죠. 그 후 부자는 덕유산, 태산까지 함께 오르며 육 년의 기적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랑은 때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꿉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분과 함께 기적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